네, 안녕하십니까. 원화 씨에이엠 임세희.
임세아입니다.
저는 전교 회장 선거 공약으로 학생들의 정수기 사용 편리성을 위해 종이컵 배치를 주장하던 중 종이컵에서 발생되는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우연히 알게 되어 급히 공약을 철회하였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하의 작은 플라스틱 조각으로 환경오염의 주범이자 우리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해물질입니다. 저희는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성을 탐구하고 학생들의 환경 감수성과 실천 의지에 대해 알아본 후 그 저감 방법을 제안하고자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사 방법은 사전조사 후 일 차 설문을 진행하고 설문조사에서 알게 된 점을 바탕으로 챌린지, 방송교육을 진행한 후 이 차 설문에서 학생들의 인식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했습니다. 설문과 챌린지 활동은 구글폼을 사용해 진행하였고 후속 활동으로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과 교육청 국민신문고에 정책 제안을 하였습니다.
일 차 설문은 환경 감수성과 실천 의지에 대한 조사로 본교 삼 학년 학생 백오십팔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우선 현재 텀블러를 사용하고 있는 재학생은 오십구 점 오 퍼센트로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생수병을 사용하고 있었고 구십삼 점 팔 퍼센트의 학생들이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인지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 배출량이 많은 물건을 하루 평균 삼에서 사 회로 사용하고 있고 미세 플라스틱이 페트병 생수 등 보편적인 것에서만 배출된다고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위 제품이 일상생활 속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응답을 통해 학생들이 편리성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 저감 활동에 쉽게 동참하지 못했던 것임을 짐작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성에 대해 알고 있냐는 질문에 예가 구십칠 점 오 퍼센트로 답하여 위험성에 대한 인지 정도를 확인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 실천해본 적이 있냐는 질문에 예라고 답한 약 사십이 점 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텀블러 사용하기 등 여러 방법을 실천하였고 대부분 환경을 지키고 지구를 보호해야 하는 것이 이유라고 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환-, 환경 감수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아니오라고 답한 약 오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실천 방법을 몰라서 위험성을 알지만 귀찮아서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큰 경-, 경각심이 없어서 나 하나 실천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다고 생각해서 활동을 하지 않았고 홍보 포스터, 친환경 제품 할인 제도, 실천에 대한 혜택 제공 등이 화-, 활동을 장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원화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미세 플라스틱 줄이기를 주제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첫째, 학생들에게 저감 방법을 소개하기 위해 프리 챌린지의 시작을 알리는 포스터를 부착하고 교문 앞에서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둘째, 학생들의 관심과 실천을 유도하기 위해 일상 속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실천 모습을 촬영해 공유하는 프리 챌린지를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은 다회용기 사용하기, 올바른 분리배출 등을 실천하였고, 일부는 자신만의 창의적인 저감 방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셋째, 체내 미세 플라스틱의 영향과 노출 저감 방법에 대한 교육을 진행한 뒤 이 차 프리 챌린지 홍보 포스터를 부착하였습니다. 넷째, 이 차 프리 챌린지를 진행하였습니다. 버리는 물건 재활용하기, 페트병 회수기 사용하기, 카페에서 텀블러 음료 받아 포장하기 등 일 차보다 구체적이고 어렵지만 실천 효과가 큰 방법을 유도하여 일상 속 미세 플라스틱 저감 활동을 점차 확장해 나가도록 장려하였습니다.
활동을 마무리한 후 이 차 인식변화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차 설문조사는 본교 삼 학년 학생 백육십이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약 구십팔 점 일 퍼센트의 학생들이 미세 플라스틱 저감 방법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답하였고, 약 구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위험성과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답한 것을 통해 학생들이 미세 플라스틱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약 구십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미세 플라스틱 프리 챌린지를 가장 도움을 주었고 의미 있었던 활동으로 택한 것을 통해 앞으로도 이러한 챌린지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프리 챌린지에 참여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팔십육 점 사 퍼센트의 학생들이 이러한 실천 챌린지가 앞으로의 인식 변화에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했고, 칠십육 퍼센트의 학생들은 챌린지에 지속적으로 참여할 의향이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챌린지를 하면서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여러 정보를 알게 되었고 실천하며 뿌듯함을 느꼈다고 답하였습니다. 또한 이와 동시에 일부 학생들은 챌린지의 한계점, 실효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거나 사회적 차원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또한 이에 대해 생각해보며 마지막으로 후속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모든 활동 전후의 텀블러 사용량을 비교해본 결과 십오 점 이 퍼센트의 증가폭을 보였고, 이를 토대로 진행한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을 통해 학생들의 텀블러 사용 권장 교칙 시행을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교육청 국민신문고에 프리 챌린지 활동을 하면서 느낀 문제점들에 대해 알리고 프리 챌린지 주간, 텀블러 사용 주간 등 실질적 교육정책 마련을 제안하였습니다. 최근에 시교육청 주관 환경정책 토론대회에 참가하여 텀블러 사용에 대한 실질적 정책을 제안하기도 하며 교내 통계로 도출된 학생들의 인식이 정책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일, 이 차 조사 결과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는 방법을 잘 몰랐던 학생들도 실천 방법을 잘 알게 되었고 경각심도 높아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노력하더라도 정부나 기업의 시스템이 작동하지 못하면 환경보호가 잘 실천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환경보호를 위한 학교 정책을 마련하고 기업은 학생들을 위한 친환경 제품 홍보와 적정 가격 선정 등을 위해 노력하도록 제언하고자 합니다. 이상 원화 씨에이엠 임세아 감사합니다.
임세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